아, 이거 피닉스 한번 연습해봐야겠다. <laughs> 아, 근데 어차피 일반전이니깐요. 아, 쏘리.
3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! <laughs> 레이즈 뭐야? <laughs> Nice, nice! <laughs> Nice 1 kill 정리!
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네오 개그하네. 야, 개그 센스 보소.
움직이자.
오, 괜찮아.
내 화력을 따라잡아.
우리 기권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맞아? 우리 기권해도 나쁘진 않아. 그래, 우리 기권해도 나쁘진 않아. <laughs> 우리 조합 사실 기권해도 돼. 맞아, 맞아. 나이스! 고생했다, 고생했다.
공격팀 승리.
제제. 우리 조합이 사실 후반엔 좋은데 합이 안 맞으니까 그럴 수 있어. 빠른 제 게임을 위해서 <laughs> Restart. <laughs>